자동차 연비 dataset에서 구동 방식별로 고속도로 연비의 데이터 분포를 시각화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데이터 분포를 시각화하는 그래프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여기 보니까 조건이 하나 더 붙었네요. 그래서 이상치, 즉 아웃라이어의 값의 분포까지도 함께 나타내고 싶습니다. 이 경우에 사용되는 것이 이제 boxplot, 즉 상자 그림 그래프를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먼저 고속도로 자동차 연비 dataset을 먼저 읽어 드려야 되겠죠. 그래서 연비 dataset을 읽어와서 실행을 했습니다. 여기 보면 디알브이별로 고속도로 연비, 즉 에이치더블유와이를 데이터의 어떤 분포를 나타내고 싶습니다. 이 경우에 seaborn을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seaborn을 import 하고요. 다음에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죠. 일반적으로 데이터 분포를 할 때 산점도도 많이 이용하게 되는데요. 이 산점도로 먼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문제에서 보면 구동 방식별로 고속도로 연비죠. 그래서 X를 디알브이로 하고요. Y를 에이치더블유와이, 즉 고속도로 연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그래프를 출력을 해보도록 하죠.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해보면요. 실행을 해서 그래프를 보면 여기 보니까 디알브이, 즉 구동 방식이 전륜구동과 사륜구동과 후륜구동이 있는데, 우리가 scatter plot, 즉 점으로 나타냈을 때 이런 식으로 어, 분포가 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전륜구동이 고속도로 연비가 좀 위에 있다라는 걸 알 수 있는데, 이것만 가지고는 정보가 매우 부족합니다. 특히 어느 영역에서 이상치가 더 많이 발생하는지도 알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경우에 box plot을 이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복사해서 가져다 놓고요. 우리는 산점도가 아니라 여기 보면 예, 그쵸, 상자 그림, 즉 box plot 그래프가 있습니다. 여기서 디에프에서 디알브이와 에이치더블유와이를 했거든요. 그대로 두고요. 이것을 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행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box plot이 그려졌거든요. 그래서 위에 산점도 그래프와 box plot이 나타내는 굉장히 많은 정보를 우리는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보면 여기 전륜구동 같은 경우에 전체적으로 분포 자체가 밀집되어 있는 것이 이십육에서 이십팔, 구 정도 사이에 굉장히 좁은 구간에 지금 밀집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사륜구동은 약간 좀 넓고요. 전륜보다는. 후륜구동은 매우 넓은 범위에서 고속도로 연비가 분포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전륜구동에 보니까 이렇게 outlier 위에 굉장히 예, 하한치와 상한치 밖에 있는 값들이 이렇게 펼쳐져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전에 여러분들이 이미 이상치 값을 우리가 골라냈을 때, 선택했을 때 한 요 그림이 되겠는데요. 이 그림을 이렇게 세워놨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큐 원에서 큐 쓰리가 있고요. 요 큐 원에서 일 점 오만큼 떨어진 곳에 밖에 있는 것을 우리는 네, 그렇죠. 이상치. 또 윗값으로는 일 점 오 배만큼 아이큐알에서 일 점 오 배만큼 떨어져 있는 곳을 우리는 예, 최대치를 넘어간 것을 outlier로 이렇게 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전륜구동에 좀 이상치가 좀 많이 분포한 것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산점도 그래프보다는 이렇게 boxplot 그래프가 굉장히 많은 정보를 내포하고 있다, 이렇게 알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보면 여기 hue가 있는데요. 요게 각각의 그룹별로 색상을 달리할 수 있거든요. 우리가 각각의 그룹이 구동 방식이죠. 그래서 이걸 디알브이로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네, 그림이 좀 더 예쁘게 네, 전륜, 사륜, 후륜 구동의 각각의 색상을 입힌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데이터 분포를 우리가 나타냈을 때, 즉 구동 어떤 그룹별로 고속도로 연비의 데이터 분포를 나타냈을 때는 예, 산점도 그래프보다는 이 boxplot 그래프가 더 많은 정보를 표현한다 라고 알 수 있고요. 이 boxplot 같은 경우에, boxplot 같은 경우에 굉장히 중요한 인자가 하나 있는데요. 이 인자가 예, 더블유에이치아이에스가 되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것을 우리는 이제 수염의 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아, boxplot에서 이상치를 결정하는 어떤 기준이 됩니다. 기본값으로 우리가 일 점 오를 넣어놨거든요. 보니까 여기에서 이 그림에서 보니까 어떻게 됐죠? 큐 원에서 큐 쓰리 요, 어, 사이에 있는 아이큐알에서 일 점 오만큼 떨어진 것을 밖에 있는 것을 우리는 outlier로 했죠. 이런 식으로 결정을 했을 때 요게 더블유에이치아이에스 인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부분을 좀 조절해 보면서 우리가 outlier에 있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도전 문제를 하나 풀어보도록 하겠는데요. 이 도전 문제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 종류에 따라서, 즉 카테고리가, 카테고리가 이 부분이 카테고리가 되겠죠. 카테고리가 compact, 또 subcompact, 에스유브이인 자동차의 도시연비가 어떻게 다른지 비교를 해봐라, 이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잠시 네, 영상을 멈추고 요 문제를 여러분들이 풀어보기를 바랍니다. 힌트는 일단 데이터 프레임의 query를 이용해서 요 세 가지 종류의 에, 자동차만 먼저 추출해냅니다. 다음에는 요 세 가지 종류만 추출되어 있는 데이터 프레임을 이용해서 box plot을 그리고요. 그 결과를 여러분들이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잠시 멈추고 여러분들이 직접 코딩을 해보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어떻게 잘 풀었는지 모르겠네요. 먼저 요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힌트와 같이 먼저 네, 요 세 가지 종류만 먼저 뽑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뽑아온 것을 어딘가에 저장을 해야 될 텐데요. 저장돼 이, 해야 될 변수를 우린 df 예, 카테고리 약자로 그냥 cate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다가 요 세 가지, 즉 카테고리가 요 세 가지인 것만 우리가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pandas에 보면 어떤 column에 특정 조건을 주는 것이 있죠. 그래서 query가 되겠습니다. 여기 안에 조건을 어떻게 주면 될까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조건을 줄 수 있죠. 카테고리가, 카테고리가 네, 뭐와 같으냐? 네, compact과 같으냐? 또는 그래서 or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요 세 가지 종류를 줄 수 있는데 또 카테고리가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 줄 수 있죠. 아, 이렇게 주, 여러분들이 코딩을 했다 그러면 조금 더 앞에 강좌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좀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분들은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해요? 카테고리라는 거 안에 세 개죠. 그래서 우리는 요 세 가지 예, 종류에 대한 것을 어디 어디 안에 포함되어 있느냐 이렇게 하는 인, 음, 연산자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in이었죠. 그래서 이렇게 괄호를 하고요. 이렇게 하면 요 세 가지가 카테고리라는 거 안에 포함되어 있는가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요 안에가 각각의 문자가 싱글 따옴표로 되어 있으니까 우리는 바깥에 있는 것은 이렇게 네, 이중 따옴표로 구분을 해줘야 예, 오류가 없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카테고리가 compact인 거, 카테고리가 subcompact, 카테고리가 에스유브이인 것만 그 데이터만 네, 이렇게 검색을 해서 그것을 df cate에다가 넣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요 세 가지 종류만 추출한 것이 해결이 됐고요. 두 번째는 이것을 이제 box plot으로 여러분들이 그리면 되죠. 그래서 위에 있는 것을 그대로 복사해서 갖다 놓고요. 디에프가 아니라 df cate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x가 뭐가 되겠죠? 네, 기준이 카테고리가 되겠죠. 그래서 요 카테고리가 x로 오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Y는 뭐였죠? 여기 문제를 보니까 네, 도시 연비가 되겠죠. 그래서 고속도로 연비가 아니라 이번엔 도시 연비별로 예, 구분을 해서 한번 봐라. 이렇게 box plot을 그렸습니다. 그래서 복사해서 붙여다 놓고요. 우리가 기대하는 것은 카테고리별로, 즉 카테고리가 지금은 compact, subcompact 세 가지니까 이 세 가지별로 도시 연비의 분포를 여러분들이 볼 수 있을 거고요. Hue에다가는 디알브이를 넣는데요. 위에서 카피해 왔으니까 그렇죠. 디알브이가 아니라 네, 카테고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카테고리별로 색상을 우리가 달리할 수 있죠. 네, 자꾸 오타가 나는데 카테고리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행을 한번 해보고요. 블록을 다시 on한 다음에 실행을 해보고 그래프를 보면 이런 식으로 나타냈죠. 그래서 우리는 compact, 네, sub, 에스유브이, subcompact 이렇게 세 가지에 대해서 분포를 나타냈고요. 보니까 여기 compact에도 이상치가 좀 있고 에스유브이도 이상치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subcompact이 굉장히 넓은 범위에 걸쳐서 도시 연비가 이렇게 에, 펼쳐져 있고 에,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에 굉장히 좁은 범위에 이렇게 몰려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좀 더 이 그래프를 여러분들이 이해하려면 우리가 이상치에 했던 것처럼 우리가 큐 원, 큐 쓰리, 그 다음에 아이큐알 이라고 하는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더 이해를 한 후에 이 그래프를 보면 훨씬 더 예, 효율적으로 그래프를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